안녕하십니까. 고재학의 경제버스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를 지탱하는 두 개의 축, 수출과 내수입니다. 특히 한국은 수출 비중이 큰 나라죠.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지금 수출 여건이 악화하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또 하나의 축, 내수. 정말 우울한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요. 내수가 최근 한 20년, 30년 동안 계속 내리막을 걷다가 이제는 완전히 지하실 바닥을 뚫고 밖으로 완전히 지하로 뚫고 들어갔다. 내수가 무너졌다. 붕괴됐다. 라는 우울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하실 구경하게 될 겁니다.
문제는 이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제라는 게 사이클을 그리잖아요. 내수도 좋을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고. 그런데 지금의 내수 상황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내수 실종, 최악의 내수 상태가 만성화, 장기화, 구조화되는 상황으로 지금 치닫고 있다. 왜 그러냐? 아시겠지만 지금 인구가 줄고 있어요. 그리고 고령 인구 비중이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어요. 다음에 천문학적인 가계부채, 빚 갚느라고 허덕허덕대요. 가게마다. 또 가게가 금융자산이 좀 큰 자산 구조를 갖고 있으면 모르지만은 부동산 편중이 너무 심해요. 이런 구조적인 요인들 때문에 내수 붕괴가 가속화할 수가 있다라는 걱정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고재학의 경제버스 이번 시간에는 내수 붕괴의 실태와 원인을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성장이 안 되는데 내수가 살아날 리가 없겠죠? 자, 한국은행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분기 대비해 가지고 2024년 작년이죠. 작년 2분기에 우리 경제가 마이너스 0.2% 역성장을 했어요. 3분기에는 0.1% 성장을 했고 작년 4분기에도 0.1%, 그리고 올해 1분기에는 전분기에 비해서 0.2% 또 역성장을 했어요. 이런 식의 우리 통계를 잡기 시작한 게 1960년부터거든요. 1960년 이래 지금 65년이 지났잖아요. 65년 동안에 처음 있는 일이다. 내수가 계속 약간의 그 오르막 내리막이 있었지만은 전반적으로 보면은 20, 30년 전부터 계속 내리막을 걷다가 이제는 완전히 지하실로 들어가 버렸다. 들어가 버렸다. 이렇게 지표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내수 지표, 소매 판매 증가율을 보면은, 소매 판매가 뭡니까? 우리 뭐 동네에 있는 뭐 옷가게, 뭐 신발가게, 뭐 구멍가게, 2021년, 2022년, 23년, 24년 3년 연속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1% 내지 2%대의 마이너스. 올해 들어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그래도 물가상승률 정도 또는 물가상승률은 안 되더라도 어쨌든 플러스, 쭉 약간이라도 플러스 흐름을 보이던 소매 판매가 3년 연속 감소했다. 3년 연속 감소했다. 자, 장사가 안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문을 닫는 거죠. 2020년 들어서부터 자영업자 폐업률이 치솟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2020년, 21년, 22년까지는 한 70만 명, 80만 명, 연간 70만 명, 80만 명의 자영업자가 문을 닫았는데 2023년부터 치솟았어요. 거의 100만 명 가까이. 작년 같은 경우에 98만 6천 명의 소상공인들이 문을 닫았어요. 그런데 올해 들어서는 1월달, 2월달 두 달 사이에 20만 명이 문을 닫았어요. 그러면은 올해 연간으로 따지면은 120만 명 가까이 문을 닫는다. 자영업자 100만 명 폐업 시대가 닥쳤다. 그리고 이거는 늘어나면 늘어났지 더 줄어들지 않는다. 자, 이렇게 소상공인들이 장사가 안 돼가지고 문을 닫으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져요? 일자리가 사라지는 거죠. 일자리. 영업점의 판매 사원이 작년에만 10만 명이 줄었어요. 다음에 영세 제조업체에서 일자리들이 마구 사라지고 있어요. 제조업에서도 10만 개 일자리가 사라졌어요. 또 인구가 줄어들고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니까 건설도 불황이에요. 집도 잘 안 짓고 오피스 빌딩도 잘 안 짓고 건설업이 부진하니까 건설업 일자리도 작년 1년 동안에 8만 6천 개가 사라졌어요. 이렇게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고 일자리가 사라지는 내수 침체가 한국 경제에 굉장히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우리나라 자영업자 수가 한 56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전체 경제활동 인구의 5분의 1, 20% 정도 돼요. 그리고 최근 통계를 보니까 19%로 처음으로 10%대로 떨어진 거예요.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중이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한때는 27%, 28%를 점하던 것이 계속 내수가 안 좋으니까 자영업자들이 도저히 장사를 하다가 안 되니까 아예 가게를 접는 거예요. 자영업자 비중이 이렇게 많이 줄었다. 그리고 이 560만 명 중에 빚이 있는 자영업자가 360만 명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최소 3곳 이상의 금융기관에 빚을 지고 있는 다중채무자예요. 자, 다중채무자가 3곳 이상 금융기관에서 내가 빚을 지고 있는데 장사가 안 돼. 또 빚을 내고 싶은데 이제 돈 빌려주지도 않아. 그러면은 카드 돌려막기를 하는 거예요. 카드 연체율이 최근 10년 사이에 최고로 지금 치솟았다. 최근 1년 사이에 신용불량자가 30% 이상 늘었어요. 이럴 정도로 자영업이 지금 완전 붕괴 상태다. 내수 업종 자체가 붕괴 상태다. 자, 그래프 하나 더 보실까요? 이게 그 한국은행 자료인데요. 주요국의 내수경제 성장 기여도예요. 2024년 우리 국내 총생산 GDP 성장률이 2.0%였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내수가 성장에 기여한 게 겨우 0.1%예요. 나머지 1.9%는 수출이 기여를 했다. 그런데 다른 나라 보세요. 인도네시아는 5.5%, 스페인 2.8%, 뭐 이태리, 프랑스, 독일 같은 나라도 내수의 경제성장 기여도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크다. 그만큼 우리나라 내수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또 하나 그래프 하나 보실까요? 역시 한국은행 자료인데 1988년부터 96년까지 내수 소비가 연평균 9.1% 성장했어요. 이때만 해도 수출 성장률 못지않게 내수가 성장을 했다. 그런데 1997년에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4.5%로 급락을 했죠. 다음에 2003년에 카드 대란을 겪으면서 또 3.1%로 급락을 했고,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를 겪으면서 2.4%로 급락을 했고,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1%대로 왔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2021년, 23년, 24년 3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
그리고 GDP에서 내수 소비 비중이 차지하는 비율이 우리가 OECD 회원국 중에서 꼴찌 수준이다. 이렇게 지금 내수가 심각한데 문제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만성화할 가능성이 크다. 만성화할 가능성이 크다. 왜 그러냐? 그 원인을 지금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인구가 계속 우리 줄어들고 있어요. 저출생, 저출생. 그 다음에 심각한 게 고령화예요. 초고령 사회로 접어들었어요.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에 노인들 비중이 20%를 넘었어요. 그런데 노인들은 한계 소비 성향이 떨어진다. 그게 뭐냐? 소득이 생겼을 때 소비에 투입하는 비중이 적다는 거예요. 20대, 30대, 40대, 뭐 50대 이렇게 경제활동이 왕성한 그런 나이대는 한계 소비 성향도 높아요. 그런데 노인들은 소비 성향이 낮다. 소득도 낮지만은 소득이 생겨도 소비에 쓰는 돈이 별로 많지가 않다. 그런데 고령화로 인해 가지고 노인 인구가 너무 많다. 그리고 가난하다. 한국 노인들은. 노인 빈곤율이 OECD 국가 중에 부동의 1위다. 이게 내수 침체의 어떤 구조적인 요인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 그래프 한번 보실까요? 역시 인구 감소 및 고령화에 따른 건데 지금은 생산 가능 인구, 생산 가능 인구라고 한다면 지금 경제활동에 참여해서 생산을 하고 있는 인구예요. 대개 뭐 20대 후반부터 뭐 50대 후반까지 그 나이대가 생산 가능 인구의 주력이죠. 이 사람들 100명당 지금은 노인 29.3명을 부양을 하고 있는데 2060년이면 얼마 안 남았어요. 불과 한 35년 뒤면은 생산 가능 인구 100명이 노인 90.4명을 부양해야 된다. 그게 무슨 얘기냐. 그나마 소비 성향이 높은 생산 가능 인구의 소비 여력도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노인들이 너무 많고 노인들을 위한 복지 지출, 거기에 대한 부담, 건강보험, 국민연금, 각종 사회보험료, 세금 이런 부담 때문에 인구 구조에 따른 이런 부담 때문에 소비했을 여력이 없다. 다음에 세 번째 그래프 한번 보시죠. 한국은행 자료인데 작년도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무려 1927조 원, GDP 대비 91.7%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아요.
가계가 빚에 허덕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최근 한 3년 동안 고금리였잖아요. 과중한 가계부채, 원금 외에 이자 부담이 너무 커요. 월급 받아가지고 자영업해서 돈 벌어가지고 이것저것 보험료에 세금에 이자에 내고 나면은 소비했을 돈이 너무 없다. 소비 여력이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다음에 네 번째, 임금 상승률이 너무 낮다. 자, 고용노동부 자료인데 한번 보시죠. 실질 임금 증가율이라고 하는 거는 물가 상승분을 뺀 근로자 1인당의 평균 임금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2022년에 그래프 보시면 알겠지만은 2021년 1년까지는 그래도 플러스였어요. 2.0%. 물가 상승분을 제외하고도 2% 정도 임금이 상승을 했는데 2021년에는 마이너스 0.2%, 2023년에는 마이너스 1.1%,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도 불과 0.5% 증가했어요. 아니, 임금 상승률이 높아도 그런 인구 감소, 노인 인구의 증가, 다음에 높은 가계부채, 고금리 이런 것 때문에 허덕허덕 되는데 실질 임금마저 2년 연속 마이너스였다. 작년에도 겨우 찔끔 0.5% 올랐다. 그러니 내수가 좋아질 리가 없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가계의 총 자산 중에 부동산 비중이 너무 커요. 이 자료 보시면 알겠지만은 2021년 기준인데 비금융자산, 이 비금융자산은 금융자산을 제외한 나머지 실물자산을 말하는 거거든요. 물론 뭐 금이나 은과 같은 귀금속, 골동품, 예술품 이런 것도 실물자산이지만은 거의 90% 이상은 부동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 비중이 너무 크다. OECD 자료를 봐도 그렇고 한국은행이라든가 여러 가지 통계를 보면은 65% 내지 75%가 가계자산의 65 내지 75%가 부동산이에요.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있냐? 자, 보십시오. 대부분 그냥 50대, 60대, 70대 이런 분들. 그러니까 집 한 채가 가계자산의 전부예요. 집 한 채와 약간의 예금. 그런데 선진국은 그렇지 않다.
예금, 주식, 채권, 금융자산의 비중이 굉장히 높다. 미국은 무려 71.5%예요. 그러니까 계속 뭐 펀드에 투자하고 채권에 투자하고 그래서 거기서 나온 이자를 뭐 자기 뭐 연금이라든지 자기 뭐 근로소득이라든지 이것과 합쳐가지고 쓰기 때문에 소비 여력이 우리보다 훨씬 더 풍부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집을 깔고 앉아 있으면 거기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부동산이라고 하는 게 물론 자기가 뭐 오피스텔이라든가 상가를 매입을 해가지고 월세를 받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건 극히 일부인 거고, 대부분은 그냥 자기 집 한 채 거기 깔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는 현금이 안 나온다. 그런데 상당수 선진국들은 가계자산이 금융자산 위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기의 사업소득이나 자기의 근로소득과 금융자산에서 나오는 수익을 합쳐가지고 훨씬 더 여유로운 소비가 가능한 구조다. 그래서 이런 제가 말씀드린 5가지 어떤 구조적인 요인, 그리고 그것이 계속 더 안 좋은 방향으로 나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내수 침체, 내수 부진이 만성화, 장기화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결국 지금 거의 붕괴 일보 직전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고재학의 경제버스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그러면은 이런 구조적인 요인 때문에 내수 붕괴는 현실화할 수밖에 없는 거냐, 아니면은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대안이 있는 거냐, 내수를 살리려면 우리가 어떤 정책을 써야 되냐. 6월 3일 날 조기 대선이 벌어지고 새로운 정부가 출범하는데 제가 내수를 살릴 수 있는 아이디어들을 갖고 다음 주 고재학의 경제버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